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안녕하세요. 해피 지은맘이에요. 지은이네 한글 교실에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배워볼 글자는 이 기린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두 가지 물건들의 이름 속에 있어요. 먼저 무슨 물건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이것은 종이를 쉽게 자를 수 있는 도구인데요. 이것으로 종이를 싹둑싹둑 잘라서 내가 좋아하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도 만들어 볼 수 있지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가위, 가위예요. 하나 더 알아맞혀 보세요. 이것은 공책, 책, 색연필들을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예쁜 인형도 담아서 어깨에 멜 수 있지요. 유치원에 갈 때나 형, 누나, 오빠, 언니가 학교에 갈 때 이것을 메고 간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가방, 가방이에요. 가위, 가방. 둘 다 똑같이 들어있는 글자가 있네요. 오늘 배워볼 글자는 바로 가, 가예요. 가는 기역이라는 자음과 아라는 모음이 만나서 만들어진 글자랍니다. 기역과 아가 만나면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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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기역과 아가 만나면 가가 가가가 가가 가. 이번에는 지은이와 한 번 더 가 노래를 불러볼까요?
기역과 아가 만나면 가가가가 가가가. 기역과 아가 만나면 가가 가가 가가가가.
이번에는 가로 시작하는 단어를 같이 배워봐요. 가로 시작하는 단어는 가위, 가방, 가지, 가시, 가재, 가면이 있어요. 이번에는 가로 시작하는 단어를 따라서 말해보세요. 가위, 가방, 가지, 가시, 가재, 가면. 참 잘했어요. 이번에는 가 글자 쓰기를 같이 해봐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한 손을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엄지손가락을 세워서 한글을 배우고 있는 나는 최고! 라고 말해볼까요? 한글을 배우고 있는 나는 최고! 그리고 나서 다른 손으로 엄지손가락을 꽉 잡아주세요. 어때요? 크고 멋진 연필이 만들어졌지요? 이번에는 같이 가를 써볼까요? 기역, 아, 가. 기역, 아, 가. 참 잘했어요. 오늘 지은이는 간식으로 딸기를 먹었는데요. 딸기를 먹으면서 오늘 배운 글자 가를 만들어 보았어요. 맛있는 딸기도 먹고 재밌는 글자놀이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여러분도 간식을 먹을 때 오늘 배운 글자 가를 만들어 보는 글자놀이를 해보세요. 재미있을 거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내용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선한 댓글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